네, 오른쪽 먼저 봐주세요. 네, 중앙 봐주시고요. 네, 좌측 부탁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중앙에 포즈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는 방현역의 박성근님 모시겠습니다. 네, 오른쪽 먼저 봐주세요. 네, 중앙 봐주시고요. 네, 좌측 한번 봐주십시오. 자, 중앙 보시고 다시 한번 화이팅 한번 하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민석 역의 장혁님 모시겠습니다. 네, 우측 봐주시고요. 중앙 봐주십시오. 좌측 봐주십시오. 다시 중앙 보시고, 예, 손동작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되셨을까요? 네, 그 다음 모시겠습니다. 저희 길석 역의 유오성님 마지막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우측 한번 봐주시고요. 네, 화이팅 한번 해주십시오. 앞에 보시고. 네, 그 다음 잠시 무대에 계셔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장혁님과 함께 사진 진행하겠습니다. 두 분이 오른쪽부터 한번 봐주시면서, 네, 네, 그다음에 중앙 봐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좌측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그리고 마지막이니까요. 중앙 봐주시고 다 같이 함께 파이팅! 이렇게 한번 파이팅 있게.
계기라고 하면 사실은 이 모든 게 다 올림픽 때문인데요. 강릉이란 도시는 원래 해방 이후에 한 번도 개발의 수혜를 받은 적이 없던 도시였어요. 그러다가 올림픽이 시작되면서 이제 호텔도 들어서고 KTX도 들어서고 이런 일들이 생기면서 강릉이 개발되기 시작했는데 강릉 출신으로서 그걸 보고 있을 때 개발에 대한 기대감도 있는데 한편으로는 걱정도 되고 또 한편으로는 그냥 강릉이란 도시가 개발되지 않고 좀 남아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개인적인 바람도 있었고 그런 여러 가지 감정이 뒤섞여서 이런 대본을 쓰게 됐습니다. 네.
장르는 누아르고요. 그다음에 사회적으로 좀 loser들에 대한 얘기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인간에 대한 연민을 갖고 있고 그런 공통점이 있죠.
아무래도 액션이라기보다는 좀 이민석이라는 캐릭터가 살아가는 방식의 어떤 그런 퍼포먼스 같은 느낌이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 나오는 블로킹 자체가 좀 뭔가 계속해서 거친 바다를 건너가는 것 같은 식의 어떤 느낌을 그 무리들을 헤쳐가면서 이제 살아가는 어떤 느낌의 어떤 액션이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빌런이긴 한데 아무래도 그냥 막연한 어떤 악당으로서에 대한 느낌이 아니라 이 사람 자체가 가지고 있는 부분에 그냥 내면 상태가 사실은 그 배에 갇혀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닐까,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할 수 있게 연기를 한번 해석을 해봤습니다.
네.
이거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비슷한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사실은 이게 영화를 보면 항상 이렇게 만드신 분들이 영화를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재밌게 봐주세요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항상 관객으로 볼 때는 그 말이 좀 무의미하다 생각했었거든요. 이렇게 영화를 보면 영화는 영화 자체로 판단을 받아야 되지, 만드는 사람이 며칠 밤을 샜건 얼마나 어렵게 찍었고 피를 토했건 별로 중요하지 않잖아요. 근데 영화를 만들고 막상 개봉하려고 보니까 사실 그것만큼 솔직한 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만든 만큼 좀 너그럽게 재미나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